안녕하십니까. 치과의사신문 박천우 기자입니다. 한 주간 치과계 주요 뉴스를 분석하는 주간 핫이슈 11월 넷째 주 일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치과계 각 단체들이 회장단이 새롭게 출범하는 소식이 잇따라 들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신임회장 선출 소식 정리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경희대학교 치과대학 치의학전문대학원 총동문회 신임회장에 김소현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경희치대 동문회는 지난 11월 24일 한국프레스센터에서 2025년도 제54차 정기총회를 열고 신임회장 선출 안건을 다뤘는데요. 경선으로 관심을 모은 이번 선거에서 기호 2번 김소현 후보가 기호 1번 조성경 후보를 제치고 당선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당선 직후 김소현 후보는 오늘 경선이라는 무거운 자리였지만 165명이나 되는 동문들이 이 자리에 참석한 것은 우리 동문의 무궁한 발전을 이룰 수 있는 하나의 계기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건강한 변화를 통해 동문의 발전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포부를 밝히며 모든 동문이 화합과 단결해서 새로운 미래를 함께 개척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홍정현 총무이사의 사회로 진행된 이날 총회는 개회사, 회장인사, 축사 및 격려사, 회무 및 재무보고, 감사보고, 2026년도 예산안 심의, 안건토의, 차기 동창회장 선출, 경치인상 수여식, 장학금 수여식 순으로 진행됐는데요. 회무, 재무, 감사보고, 예산안 심의는 원안대로 통과됐으며 신임 감사로는 허영호 동문과 박관수 동문이 선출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한치과근관치료학회 제18대 신임회장에 부산대학교 치의학전문대학원 김현철 교수가 취임했습니다. 근관치료학회는 지난 11월 7일과 8일 열린 추계학술대회를 끝으로 제17대 이유철 회장의 임기가 끝나고 김현철 교수가 제18대 회장으로 2년의 임기를 시작했는데요. 김 신임 회장은 2027년 3월 부산에서 열릴 예정인 아시아태평양 근관치료학회 연맹 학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가장 중요한 과제로 꼽았습니다. 아시아태평양 근관치료학회는 40년 역사 중 서울에서만 4번의 학회를 개최해 이번 대회가 5번째 개최인데요. 이번에는 부산에서 처음 열립니다. 김 신임 회장은 2018년 한국에서 열린 세계 근관치료학회가 학회 역사 중 가장 성공적인 학회로 기록됐듯이 남은 기간 아시아태평양 근관치료학회도 역사에 남을 대회로 잘 준비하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김 신임 회장은 치수 재생술식 및 가이드 근관치료 수술 등 신의료기술 개발과 회원 중심의 학회 교육 프로그램 확대, 근관치료 표준화 및 임상지침 고도화를 중점 과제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근관치료학회 김신임 회장과 호흡을 맞추는 제18대 집행부에는 부회장의 손원준 교수와 최성백 원장, 민경산, 황윤찬 교수가 선임됐고 총무이사는 하정훈 교수가, 학술이사는 송민주 교수가 맡습니다. 또한 차기 회장은 신수정 교수가 선출됐습니다. 이상으로 오스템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